안녕하세요. trooin AI입니다. 오늘은 AI를 이용해서 실제로 사용 가능한 유용한 프로그램을 개발해 볼 예정입니다. 그 첫 번째 시간으로 chatGPT를 이용해서 크롬 확장 프로그램을 개발해 볼 건데요. 강의나 유튜브 녹화할 때 필요한 화면 레코더를 개발해 보겠습니다. 자, 출발해 보시죠. 먼저 크롬 확장 프로그램 개발에 Visual Studio Code를 이용하겠습니다. 저는 ChatGPT Plus를 구독 중이라서 GPT-4 버전으로 명령어를 줘보겠습니다. 저는 manifest 버전 2로 만들어 달라고 명령어를 줬는데요. 그 이유는 manifest 버전 3에서 버그가 있어서 구현이 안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입니다. 팝업 화면에는 recorder, stop, save 이렇게 세 개의 버튼을 줬고요. 각각 기능을 구현할 수 있도록 명령을 줬습니다. 자, 화면에 보이시는 건 실제 속도가 아니라 제가 배속을 빠르게 돌려서 이렇게 빠르게 나온다는 것을 감안하시기 바랍니다. 중간에 코드가 길면 저렇게 끊기는데 계속이라고 쳐주시면은 계속해서 코드를 작성하게 됩니다. 중간에 계속이라고 친 다음에 저게 코드가 좀 잘렸는데요. 그냥 붙여넣기 하시면 됩니다. 파일 구조가 나와 있고요. 밑에 파일 구조를 반영하는 manifest 파일을 구현했습니다. 그리고 팝업 파일이고요. 백그라운드에서 실제적으로 레코딩을 처리하는 화면입니다. 자, Visual Studio Code에서 폴더 열기를 선택해 주시고 새롭게 폴더를 하나 만드시면 됩니다. 그리고 chatGPT에서 만든 파일 구조대로 폴더와 파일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파일 내용을 붙여 넣겠습니다. 아, 지금 구조가 잘못됐네요. 백그라운드가 root에 있어야 되는데 팝업 밑으로 제가 넣어서 다시 빼겠습니다. 나머지 파일들도 카피해서 붙여넣기 해주겠습니다.
잘린 부분은 밑에서부터 다 긁어서 다시 붙여 넣어주시면 됩니다. 들여쓰기도 맞춰주시고요. 자, 그리고 아이콘 파일을 만들어줘야 되는데요. 그림판에서 간단하게 만들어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기는 48픽셀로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간단하게 원에다가 스크린샷에 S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PNG로 저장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크롬으로 가서 개발자 모드를 활성화시켜 주셔야 됩니다. 압축 해제된 확장 프로그램을 로드합니다 부분에 아까 프로젝트 생성했던 폴더를 지정해 주시면 됩니다. 근데 지금 content JS가 없다고 떠서 다시 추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거 warning 뜨는 거는 버전 2를 사용했다는 warning인데요. 그냥 무시하셔도 됩니다. 지금 레코드 버튼이 작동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에러가 있을 것 같은데요. 아, 네, 여기 에러가 나와 있죠. 캡처 함수 자체를 인식을 못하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chatGPT에게 이 부분을 해결해 달라고 직접적으로 한번 요구를 해보겠습니다. 수정을 해주긴 했는데 전혀 좀 관계없는 부분을 수정한 것 같거든요. 다시 에러가 나네요. 그럼 이번엔 다르게 좀 줘보겠습니다. 저 캡처 함수를 사용하지 않고 다른 식으로 구현해달라고 주문해 보겠습니다. 네, 캡처 함수 대신에 choose desktop media 함수를 사용하게끔 코드를 바꿔줬습니다.
여전히 에러가 나네요. 이것도 똑같네요. 그 함수 자체를 인식을 못하는 문제인데요. 이 부분을 다시 수정 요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새로 입력하지 않고 아까 줬던 부분을 다시 수정하겠습니다. 캡처 함수를 원래 인식을 못했던 그 부분부터 다시 수정해달라고 요청하겠습니다. 아, 동일하게 지금 choose desktop media 함수를 사용하고 있네요. 뭔가 동일한 문제가 발생할 것 같은데요. 아, 근데 바뀐 게 있죠. 지금 manifest에 코드가 추가가 됐습니다. 아마 저걸 해주면 해결이 될 것 같네요. 혹시 몰라서 코드도 다시 붙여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상 작동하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오늘은 AI를 이용해서 로고를 만드는 과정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미드저니라는 사이트를 통해서 로고 이미지를 만들고요.
아, 버튼이 현재 녹화 상태를 반영을 하지 못하고 있네요. 다시 이거 기능을 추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화면 캡처 기능은 성공한 것 같습니다. 네. 이제 start나 stop recording 할 때 그 상태를 체크, 상태를 변경을 해주고 또 상태를 다시 refresh 해주는 코드가 추가됐습니다. 네, 주의하실 점은 기존 코드의 일부분이 수정됐기 때문에 전체를 다 바꿔치기 해주시면 안 되고요. 수정된 부분만 보시고 붙여넣기 해주셔야 됩니다. 기존 코드는 잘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아, save 버튼이 활성화돼 있으면 안 되는데 저건 돼 있네요. 아, 네, 일단 버튼은 반영은 성공한 것 같습니다.
텍스트 부분은 포토샵에서 편집해 줄 것입니다.
아, 네, 실제로 다운로드도 되고요. 녹화한 화면입니다.
텍스트 부분은 포토샵에서 편집해 줄 것입니다.
입니다. 아, 정상적으로 녹화가 됐네요. 이제 저 save 버튼을 녹화 전에는 비활성화 되도록 요청을 하고 화면 해상도도 직접 설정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코드가 길어서 계속을 쳐주겠습니다. 네, 이제 수정을 해줬는데요. 팝업에 input 요소를 추가하고 네, width height를 매개 변수로 넘겨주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save 버튼도 녹화 전에 비활성화되게 처리를 해줬습니다. 자, 코드를 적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min이 1로 돼 있는 거 보니까 이거는 나중에 select box로 바꿔야 될 것 같긴 합니다. 아, 그냥 붙여 넣으시면 안 되고 수정된 부분만 붙여넣기 해주셔야 됩니다. 잘 보시고요. 해당 부분만 붙여 넣어주시면 됩니다. 들여쓰기도 맞춰주시고요. 코드를 잘 보고 수정해 주시면 됩니다. width height를 전달하고 있죠?
아, 추가가 됐습니다. 근데 이건 select box로 나중에 바꿔야 되겠죠? 아, 그런데 지금 버튼 상태가 변하지 않는 거 보니까 녹화가 제대로 되고 있지 않은 것 같습니다. 에러를 살펴보면요. 네, 뭔가 매개 변수가 전달이 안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width height가 전달이 안 되고 있죠. 위에 함수를 보시면 그냥 기존 코드로 함수를 호출하니까 매개 변수가 빈 상태로 전달이 되니까 에러가 나는 것입니다. 다시 수정 요청을 하겠습니다. 네, 이제 녹화가 되는 것 같습니다.
먼저 구글로 가셔서 한글로 미드저니 치시면
네, 녹화가 잘 됐네요.
먼저 구글로 가셔서 한글로 미드저니 치시면 됩니다.
네, 버튼 상태도 갱신이 잘 되고 있고요. 네, 그런데 화면 해상도 설정한 부분은 팝업을 닫았다가 다시 열면 반영이 안 되네요. 이 부분은 여러분에게 과제로 넘겨드리겠습니다. 오늘은 chatGPT의 도움을 받아 화면 녹화하는 크롬 확장 프로그램을 제작해 보았습니다. 여러분도 따라 해보시면 실제 화면 녹화할 때 유용하게 사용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좀 더 커스터마이징해서 크롬 확장 프로그램 스토어에 실제로 올려볼 예정입니다. 오늘 느낀 점을 정리해보면요. ChatGPT가 대부분 기능들을 잘 구현해주기는 하는데요. 세부적인 지시는 상세하게 설명해줘야 구현을 제대로 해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버그가 생길 수 있다는 점 주의하셔야 합니다. AI라고 버그가 없지가 않네요. 그냥 단순히 버그 수정해줘 이런 거는 안 먹히는 걸 앞서 화면에서 보셨죠? 어디서 버그가 난 건지는 사람이 직접 찾아서 그 부분을 집어주면서 해결해 달라고 해야 합니다. 어쨌든 ChatGPT가 상세한 구현을 해주니 세부 로직은 몰라도 뚝딱 프로그램이 구현되니 너무 편하긴 하네요. 여러분도 꼭 도전해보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꾹, 구독도 꾹 부탁드립니다.